건포도 싫어.
3주 전에 산 것 같은데.
빵에 건포도 있는 게 제일 싫어.
나도. 왜 넣는 건지 모르겠어.
인정. 그거랑 영수증이 진짜 많아. 이건 버려.
이게 가는 날이 장난이라고. 완전 막혔어, 시로. 진짜 대박이다. 이 공원 초입부터 시작해서 브란덴부르크 문까지 싹 다 막혔어. <laughs> 아무것도 안 보여. 여기는 이스트 사이드 갤러리 가는 중. 그래피티가 많아요. 근데 내 얼굴이 하나도 안 보여. 벌써 해가 다 졌어, 지금. 4시 반인데. 근데 형제의 키스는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laughs> 혼자 여행하는 것도 꽤 재밌네요. 멋있다. 그 유명한 형제의 키스. 찍어줄 사람이 없어서 혼자. <laughs> 엄청 길고 멋있어. 신기하고. 입장료 1센트를 들고 크리스마스 마켓 도착. 아싸.
Everybody buys milk today. Jeder kauft Milch heute. Was ist das? Ist Milchtag? Ist Milk Day International? I don't know.
No.
You have milk too?
I no.
Okay.
<laughs>
Flop.
와, 분위기 진짜 쩔탱이다. 미쳤다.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bell rock.
핸드폰 어디다 들어줄게.
Jingle bells chime in jingle bell time. Dancing and prancing in Jingle Bell Square. In the frosty air. What a bright time. It's the right time to rock the night away. Jingle bell time, It's a swell time to go riding in a one-horse sleigh. Giddy up, jingle horse, pick up your feet. Jingle around the clock. Mix and mingle in a jingle bell beat. That's the jingle bell. That's the jingle bell. That's the jingle bell rock.
뭐야? 맛있겠다. 치즈케이크? 도너츠볼? 맛있겠다. 그 유희열 스케치북.
유열.
<laughs> 유열의 음악 앨범.
그 냄새 같지 않나? 냄새, 영화 보면서 냄새 맡은 것도 아닌데 냄새.
너무 웃기네. 우리 헝가리 간다. 그래서 배낭 맸다. 왜냐면 위즈에어거든.
돌아올 땐 라이언에어거든.
최악이야.
<laughs> 어디죠?
승안의 기숙사에서 나오는 길.
그렇죠.
곧
하린이가 오기 전에는 예뻤죠.
내가 오고 나서
낙엽이 다 떨어졌죠?
다 망했어.
하린이는 재앙을 몰고 다니는. 시할인 어때? 시할인.
그게 뭔데?
시위할인.
아!
<laughs> 저도 못 본 베를린 시위 본 사람 누구죠?
어제 그건 시위가 아니라 그냥 행사였을 거야.
농부의 날.
우리만 탔다.
이야, 우리 여기 전세 냈다.
전세 냈다. 약간 어우 허리야. 어우. 어우.
멋지다.
세체니 다리. 저기 있는 게 국회의사당. 여기는 부다성. 짜잔. 추앙. 멋있다. 진짜 예쁘다. 또 부다성 정면까지. 멀리서 볼 때도 예뻤는데.
빠, 부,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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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파리에 택시 운전사!
비가 진짜 너무 많이 오는데? 이게 조금씩 많이 와서 못 찍겠다, 사진. Oh my god. 무서워. 왕, 멋있어.
맞다 싶은데 다른 나라에서 만나는 거 진짜 너무 맨날
여기는 몰라, 그냥 들어온 술집인데 라이브 공연도 하고 술을 마실 거예요.
0.5 먹을 거야? 3 먹을 거야? 5 먹어도 될 것 같아.
<laughs>
이건 무슨 샷이지?
재밌어서. <laughs> IPA의 향기가? 헝가리의 둘째 날이 밝았어요.
밝은 지는 오래됐지만
밝은 지 오래됐는데
2시간 뒤면 해가 집니다.
<laughs> 진짜 그것도 진짜 어렵다.
어, 나 고스트야.
아 진짜 나 아까랑 똑같아.
너네를 다 먹어치울 거야.
이것은 굴라쉬. 무슨 맛?
감자탕.
진짜 신기해. 고기랑 감자랑 막 이런 거 들어가서 그런가? 진짜 신기하네. 많아서.
딸기잼이랑 나오는 건 아니네.
그러네. 진짜 기대했는데 그건 독일에서 먹어야 되나?
그럴 듯.
잘 먹겠습니다. 다 먹고 커피 마시러 왔다. <laughs> 이것이 바로 굴뚝빵이다.
굴뚝빵이다.
아,
약간 근데 체코에서 먹은 거보다 훨씬 얇은 것 같은데?
아 진짜?
응.
음.
천 얼마 더 하는 건가? 여기 말아?
근데 여기로 가는 게 맞나?
아니 그러니까.
<laughs>
하린 씨 지금 뭘 드시고 계시죠?
이것은 바로 굴뚝빵인데요.
굴뚝빵이 뭐죠?
유럽의 붕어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냥 안이 텅 비었어요.
예, 그렇죠.
<laughs>
동유럽에서 많이 먹는 빵이고요.
아하.
자, 그러면은 먹어보겠습니다.
자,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응?
어때요?
바삭바삭해요.
맛있어?
맛있어. 약간 뭔가 익숙한 맛인데?
맛있어? 뭐였지? 비슷한 맛이 있긴 했던 것 같기는 한데 뭐지?
모르겠어. <laughs> 모르겠어?
모르겠어?
<laughs> 아니, 또 연착이 됐어. 우리는 연착 요정의 비요정이야. 아니야, 그래도 오늘 비 안 왔어. 비는 이제 어느 정도 취소할게. 연착 요정이야. 이게 요정이야? 아, 진짜 쉽지 않네. 공항 존버를 마치고 비행기를 타러 가는 중.
야, 예.
여기는 동물원역인데 동물원역 앞에
크리스마스 마켓을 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사실 이걸 보려고 온 건 아니고
그냥 자러 가는 길에 하지 못한 쇼핑을 하려고 쌈짓돈 주섬주섬 챙겨서.
블랙 프라이데이 아닙니까?
야, 야야.
프라이데이.
근데 나는 이 거리를 찍고 싶은데 모자이크 하기 귀찮으니까 그냥 내 얼굴만 봐. <laughs> 이것이 베를린 버블티. 리벤지.
드디어 애나더 스토리즈를 털었다.
<laughs> 나는 사고 싶었던 건 아닌데 너무 예뻐서 사버린.
More is coming.
맛있겠다.
신기하다. 삼립 거야? 삼립 거야.
심지어 삼립이야?
삼립 브랜드.
오야, 오늘의 야식. 한번 그냥 생으로 한번 먹어봐야겠다. 되게 셔. 신맛이야.
맞아.
되게 셔.
저건 내 스타일 아니야.
아, 이거 개맛있다.
그치?
나 이거 내일 또 사 먹고 싶어. 월요일에 집 들어갈 때 사야겠다.
개맛있지?
아, 이거 소맥 해 먹으면 맛있을까? 걱정인데?
맛있어.
아, 있다.
너무 맛있다.
야, 참이슬 맛도 안 나. <laughs> 너무 셔서.
<laughs> 게이득 아니야?
게이득. 다 먹어도 될 것 같아. 할라피뇨 맛있다.
아, 나무가 더 없어졌잖아. 실화냐?
앞머리가 엄청 많이 자랐잖아. 승아는 LP판 찾기 바쁘다. 나 못 찾겠어. 밥.
건조기 세면도 머신 망가짐.
진짜?
그래서 오늘도 축축해. 아니, 알았으면 아예 빨래를 안 돌렸을 텐데.
<laughs> 까자규.
합시다. 오늘은 12월 1일.
1일.
이걸 열면 어떻게 여는 거야, 이거?
눌러서. 오! 무서워.
오! 헉, 신기해.
와우.
비밀 선물 같아. 오늘의 초콜릿.
초콜릿.
뭔지 모르겠다.
모르겠다.
빨간색이 나왔습니다.
맛있나요?
브라우니.
브라우니.
달아.
맛있다.
맛있다.
12월 1일 초콜릿 가게 끝. <laughs> 끝.
갔다. 안녕.
물.